십육 구 비율 새 프로젝트를 시작하겠습니다. 깨끗한 단색 배경에서 작업하겠습니다. 불러온 배경을 선택하면 배경 색상을 바꿀 수 있어요. 그러나 저는 바꾸지 않고 그대로 하겠습니다. 타임라인 맨 앞으로 가서 다른 영상을 불러오겠습니다. 이때 배경 위에 불러오려면 레이어 메뉴에서 미디어를 선택하셔야 해요. 원 모양으로 자를 영상을 찾아 선택합니다. 불러온 영상을 원 모양으로 자르기 위해 크롭 메뉴를 선택합니다. 마스크 기능을 켜서 원도형을 선택해요. 이 부분을 끌어서 자를 모양을 조절합니다. 빨간 대각선이 나오면 정사각 또는 정원이 만들어진다는 뜻이에요. 다음, 원 안에 보이고 싶은 영상 위치를 옮기세요. 적용하여 완료하시면 됩니다. 이제 적당한 크기 조절과 위치 이동하시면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영상 하나를 더 불러와 원 모양으로 잘라보겠습니다. 겹쳐진 영상의 위아래 순서를 바꿔보겠습니다. 이 중에 해당하는 방법을 선택하시면 돼요. 저는 맨 뒤로 보내보겠습니다. 단색 배경을 불러와서 그림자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진한 그림자 색을 선택해 봅니다.
역시 같은 원 모양으로 잘라요. 크롭 메뉴로 돌아가서 적당한 페더 값을 줍니다. 값을 많이 줄 경우 너무 흐려져서 그림자처럼 보이지가 않아요. 영상 크기와 비슷하게 크기 조절하시고 이동합니다. 그리고 순서를 맨 뒤로 보내기 합니다. 다시 적당한 위치로 옮깁니다. 큰 영상의 그림자를 하나 더 만들기 위해 복제를 하겠습니다. 이것도 큰 영상과 비슷한 크기로 조절하시고 이동하세요. 지금 만든 그림자를 맨 뒤로 보내보세요. 그러면 영상 아래로 이동했기 때문에 그림자가 일부분 안 보여요. 그래서 실행 취소를 하겠습니다. 이때는 큰 영상을 맨 위로 보내기 하는 것이 좋아요. 이제 그림자를 다시 적당하게 이동하세요. 미리 보기 화면에서 그림자가 선택이 잘 안 될 때는 아래 타임라인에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추가로 투명한 도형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원하는 도형 색상을 선택하세요. 이번에는 먼저 도형 크기 조절부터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마스크를 적용하지 않고 자릅니다.
약간 투명한 효과를 주겠습니다. 이렇게 도형 뒤에 영상이 비치네요. 영상 길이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같은 시간으로 맞춰야 자연스러워요. 지금은 두 영상 중에 시간이 짧은 시간에 맞추는 것이 좋겠어요. 시간이 긴 다른 영상은 자르겠습니다. 다른 미디어도 같은 시간으로 맞추겠습니다. 시간 맞추기 힘드시면 재생 기준선 위치의 모든 미디어를 자르는 것도 좋아요. 다시 맨 처음 시간으로 가서 키네마스터에서 제공하는 스티커 그림을 넣어 꾸며보겠습니다. 저는 새 스티커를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꾸미기 메뉴에서 그림을 다운받아 볼까요? 프리미엄은 유료 결제를 하셔야 다운받을 수 있어요. 참고로 저는 유료 결제가 되어 있습니다. 다운받은 스티커 종류에서 골라 넣겠습니다. 회전도 해볼게요. 이것도 다른 개체와 같은 시간으로 맞추겠습니다. 스티커를 하나 더 넣어볼게요.
역시 같은 시간으로 맞추는 것이 좋겠네요. 전체 결과를 재생해 보겠습니다. 전체 색상 톤을 바꾸기 위해 배경사진과 만든 도형들의 색상을 변경해 보세요. 오늘 수업은 영상을 도형 모양으로 자르는 예제였습니다. 더 좋은 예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